우리 나이 들었나 봐. 왜 이렇게 오래 찍지가 않냐?
내 말이.
나 또 이래, 또 이래.
많이 있어라. 움직이지 마. 안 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눈 감으니까 진짜 편하네. 그래?
아우, 제가. 안 돼.
눌렸다? 몰라? 아, 잠깐만, 나 망했어. 머리가 망했어. <laughs> 머리가 망했어. 아씨, 힘들어.
할 수 있어. 야! 아, 힘들어 죽겠네. 정신 안 차려?
근데 손 뻗는 건 괜찮아?
버려, 버려.
근데 이거 얼굴만 나와야지 되는 거 아니야? 언니가 앞에 있고 내가 뒤에 있어야겠다.
내가 짧아?
아니, 아니. 크기 차이가 나. 완전 씨야, 언니. 세 번째 나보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they got up there. The seaweed is always greener in somebody else's lake. You dream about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big mistake. Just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right here on the ocean floor. Such wonderful things around you. What more is you looking for? Under the sea, under the sea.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
찍히고 있나? 안녕.
Up on the shore, they work all day.
저는 지금 미끄럼틀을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Out in the sun, they slave away.
긴장이 되는 순간 내 차례.
While we devoting full time to floating under the sea.
갑니다요. 갑니다요.
<laughs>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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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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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잖아. 어우, 빨랐어요.
지금은 이제 바다에서 신나게 놀다가 괌 프리미엄 아울렛이라는 쇼핑몰에 와서 배고파 죽을 것 같아가지고 밥부터 먹으려고 왔습니다. 푸드코트예요.
아, 맛있다, 이거. 오렌지 치킨. 와, 맛있겠다. Crayfish는 특유의 향이 있다며. 근데 왜 난 모르겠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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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이 좋아, 윙이 좋아? 야준주.
너무 맛있어요.
꿀.
꿀이네?
꿀이지?
개꿀. 자주 왔던 데여가지고 나 구경시켜주느라.
아니야. 손에 땀 안 나잖아. 자주 간 데가 더 설레. 아, 이제 살 것 같다. 나 이거 집어서 팔 뻔했어. 내가 이걸 왜 남겼지? 하면서. <laughs>
왜 많아?
목이 엄청 메는데 맛있어. 내 입안에 있는 모든 수분을 다 빨아들여서 없앤다. 나 이제 간지럽기 시작한다.
언니 긁지 마. 살 벗겨진다.
오늘 밤에 알로에를 얼굴에 바르고 한 30분 있다가 닦아내고 자려고.
왜 닦아?
끈적거리니까 베개에. 베개에 붙었다가 안 떨어지네. 잘 먹었습니다. 졸려.
있잖아.
걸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죠?
발목이 말을 안 들어요. 지금 걸어다닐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파스까지 붙여줬는데 근육이 이상해. 한 번만 더 절뚝거리면 그땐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발 아프다더니 갑자기 저 운동화를 신으니까 발이 안 아프대요.
어때요? 아니, 우리나라에 없잖아요.
답정너.
너무 이쁜데?
지금 신고 있는 거나 그 옆에 있는 거나.
반지 폭발! 세일 안 하나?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어때요? 감각이 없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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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태어나서 처음 느껴봐요. 와. 그냥 차가운 게 아닌데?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아니, 그냥 차가운 게 아닌데? 안 궁금해?
나도야. 정수리에 알로에 처음 발라봐.
내가 너무 가름마 타고 있었나 봐.
그런가 보다. 나는 머리를 이렇게 묶고 있었어가지고 가름 없이. 왜 대역죄인이야?
다들 모자 쓰고 태닝하세요. 마지막 만찬입니다. 이걸 먹고 우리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서 현실로 돌아가요. 우리가 너무 신나게 물에서 수영하고 놀아서 그래. 너 자면서 먹는 거 봤어.
근데 다이빙만 몇 번 한 거야? 뒤로 빠져, 옆으로 빠져.
우리 이거 잘 산 거 같아.
응.
죽은 거야? 그 스카이캐슬에 나왔던 엄마마마?
음, 음.
남편 죽었어. 현실로 돌아간다는 게 슬프다. 모두 다 같이 한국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 영상은 여기서.
뭐야?
<laughs> 왜 그렇게 쳐다봐?
뭐가?
너도 해줘. 오늘 영상은 <laughs> 여기서.
영상은 끝.